아, 나 안 먹을래. 안 좋아해.
해요? 뚱.
나만 쳐다봐.
와, 물고기네.
이거 뭐야 이거?
쳐다보는 것 봐. <laughs> 힘들게 보여주고 있어요.
뭐야?
<laughs> 와, 여기가 저희 강화도의 농막이에요. 태호야, 나중에 너 여기서 뛰놀 거야. 엄마의 주말 농장 하는 곳입니다.
여기 또 어디야?
우와.
네, 안 먹. 좀 먹다가 안 먹어. 아니, 거의 안 먹었어요.
아이, 귀여워 죽겠네.
시트콤이에요? 10시 30분에 일어났는데 11시 운동 가요. 눈이 충혈됐어요. 졸려 죽겠어. 조금만 아파. 바지? 짐이 엄청 많아요. 건보의자도 필요하면 빌려주신다고 합니다. 굿! 3만원에 겟했어요. <laughs> 자기도 힘들어 이제 웃느라고.
숨차 웃느라.
갖고 놀다 옆에서 갖고 논다. 뭘 이렇게 크지? 이러면서. 왜 놀라 그래 계속?
우와, 태오 의자에 처음 앉아보네. 100일상 앉는 거 연습하는 거지요. 허리 괜찮나?
오래 못 앉아.
오래 하지 말랬었어.
등이
오구 잘해라. 손 봐.
등받이 받쳐주는 게 없어가지고.
응. 아구. 엄마 나 잘해요. 태호야, 어때? 의자 좋아? 태호 의자 좋아요?
<laughs>
위하여.
기분 좋아? 잘했어. 소화도 잘 시켰네. 어? 아, 엄마 좋아요. 아, 오늘 백일잔치 했지요? 했지요? 할아버지 할머니 다 봤지요? 이모랑 작은 아빠도 다 봤지요? 아, 기억나? 어? 백일잔치 한 거 기억나? 오, 한복 입고 사진 찍느라 고생했어요. 아, 고생했어요, 아가. 고생했어요. 뭔 말인지 알아요? 아, 오, 좋아. 어, 기분 좋아? 아, 꼭꼭꼭꼭. 꼭꼭꼭꼭. 엄마, 엄마, 태오? 으이, 태호야? 태호야? 오, 태호. 아, 귀여워라. 귀여워서 엄마가 영상을 못 끄겠어요. 어? 영상을 못 끄겠다고요? 아, 오, 엄청 잘하다. 어머나, 어머나. 새로운 스킬을 하나 더 늘었네. 새로운 스킬이. 소리 지르는 스킬. 아, 해봐. 한 번 더 해봐. 으악 해봐. 으악, 어고고고. 으악. <laughs>
울지 마세요. <laughs> 어떡해. 이렇게 하면 안 울지요. 룰루룰루루. 안녕, 나는 곰순이야. 울지 마. 울지 마요. 왜 울세요? 아저씨 왜 우세요? 울지 마세요. 아구 이뻐라. 오, 꾸꾸꾸꾸꾸. 아, 꾸꾸꾸. 태오야, 한복 입어보니까 어때? 어때요? 좋아요. 사진 한 번 더 찍자. 알았지요? 응, 한 번 더 찍자, 사진. 아, 너무 귀엽다. 도령님. 그 이쁘다. 아, 그 이쁘다. 그 이쁘다. 찍고 사진을 잘라야겠구나. 아, 조금 더 내리면 좋을 것 같은데. 아예 안 돼?
이거 붙인 대로 한 거야. 될것 같아.
태오 까꿍. 태오야. 오, 귀여워.
거품 거품.
아까. 어, 아까 앉아 있어가지고 불편했어, 태오야? 아그. 엄마, 태오예요. 한복 입었어요. 오, 목소리 봐. 어머머. 어머머. 헉! 어머, 태오야. 아주 그냥 소리 지른 거에 맞춰 그냥? 혹시 화났어, 태오야? 헉!
이젠 맘마를 거의 한 큐에 먹어요. 손 봐. 오이 오이. 아가 아가. 어이? 우와. 태오 100일 축하. 태오가 없는 100일 축하. 자러 갔어요.
태오 없는 태오 100일.
태우 100일 축하.
<laughs> 태오 얼굴 옆에다가 해줘, 오빠.
이거라도 켜놔.
그거 확대해서.
<laughs> 재밌겠다. 태오 자러 감. 태오야 100일 축하해. <laughs> 너는 모르겠지만. 어머머머. 세상에. 어디서 그런 힘이 나오는 거예요? <laughs> 발버둥 치는데? 어머머머. 화났어, 태호야? 엄마 아빠 밥 좀 먹자. 응? 코끼리 귀를 먹고 있어요. 냠냠냠. 코끼리 코를 먹어야 되는데. 세상에 침 좀 보세요. <laughs> 정신없이 먹는데? 아, 재밌다. 귀여워. 오구구구 요새 소리를 엄청 질러요. 태호야. 아까까까까까. 재밌어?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엄마보다 목소리가 커요. 와우. 와우. 오. 까끈까끈. 아그. 그렇게 좋아? 아꼬꼬꼬. 아, 이뻐라. <laughs> 아, 태호 귀여워. 귀여워. 맞아. 아, 이뻐. 태호야. 아그 귀여워. 아이고. 오늘 점점 이뻐지지? 어머, 침이, 어머 세상에. 침이 거의 스파이더맨이에요.
뒤집는다, 뒤집는다. 뒤집자. 아이고 힘들어. 응? 뒤집기 참 힘드네. 한 번 더 도전해봐, 태호야. 옳지? 포기한 거 아니야 이거. 오? 진짜 한다 한다 진짜.
<laughs> 이거를 하면 안 돼요.
맞아. 손을 빨면서 하면 안 돼요.
손을 이렇게 뻗어요. 뻗어요.
뻗어야 된단 말이지. 어? 힘든가 봐.
더 줄까 아빠가?
한 번 더 해줄까? 태호 어떡할래? 혼자 해볼래? 할 수 있어 이거야? 할 수 있어. 도전! 태호 도전! 대박. 머리를 돌려야 되는데.
봐봐, 새로 이렇게 탁 돌리고 머리 이렇게 텅.
우와!
<laughs>
<laughs> 태호야 뒤집었네. 응? 뒤집었네 태호. <laughs> 귀여워. 그리고 태호가 맘마를 알아봐요. 맘마. 맘마 왔네.
그래 그래.
태호 맘마 줄게요.
알려주세요. 아, 어디 가서 먹을까?
울지 마요. 많이 먹으세요, 태호씨. 먹고 산책 갑시다요. 응? 모자가 이쁘시네요, 태호 왕자님. 지금 약간 그래.
그렇죠.
아구, 새침하시네요, 표정이. 재밌지, 태호야? 어구, 재밌지요, 태호씨. 왜, 태호야? 응? 저 똥 싸. 아닌가? 아닌가? 태호야, 응가했어? 응가했지? <laughs> 응가했지, 너? 엄마 냄새 좀 맡아봐야겠는데. 응? 똥 쌌죠? <laughs> 똥 쌌어요? 태호 잘 잤어? <laughs> 맘마 있네, 여기. 맘마 갖고 왔네. 아이고. 아이고, 엄청 오래 잤네요. 2시부터 11시까지. 아이고, 좋아. 기분 좋아. 잘 잤죠. 어, 크크크크. 아, 크크크. 어, 크크크크. 아, 아이고, 귀여워. 아, 그렇게 귀여워. 너 이렇게 잘 웃어. 태호씨, 베개를 그렇게 잡고 밥을 먹으니 엄청 웃긴데요. 되게 여유로워. <laughs> 왜 이렇게 웃기냐, 포즈가? 베개를 잡고. 많이 드세요.
아, 크크크크크. 아, 크크크크크.
아이고 살 거예요? 나랑 하나씩 먹자.
<laughs> 왜 그러고 있는 거야, 도리야? 눈 뜨기 힘들지 않아?
이거 너무 돌리면 안 돼. 고관절 안 돼.
아니야, 뭔가 여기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이렇게 밀어. 이렇게. 손가락으로.
얘를 웃게 해줘야 돼. 웃게.
절대 안 웃어. 한번 웃어줘라, 태호야.
스트레스 받아 너무 그렇게 안.
태호, 태호, 태호. <laughs> 재밌어? 태호, 태호, 태호. 오꼬꼬꼬, 오꼬꼬꼬. 노래 불러보세요. 오꼬꼬꼬, 오꼬꼬꼬. 지박이에요. 아, 끄끄. 오꼬꼬꼬. 오꼬꼬꼬. <laughs> 재밌어? 엄마. 오, 손 말고, 손 말고, 아이고, 손 말고, 지박이를 냠하세요. 옳지? 냠하세요. 아가 잘해. 오고 잘해. 응? 아주 그냥 야무지게 물어. 어, 까까까까까까. 어, 까까까까까까. 오, 까까까까까까.